다들 이제 유튜브 쓰다 보면 그 아실 거예요. 이제 내가 어떤 영상을 즐겨보고 어떤 채널을 구독하고 어떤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그런 거에 따라서 유튜브가 이제 나에게 추천해주는 그런 항상 영상들이 바뀝니다. 그거에 따라서 메인 화면에 뜨는 영상들도 바뀌고 뭐 계속 이렇게 나를 위해서 맞춤형 그런 화면을 보여주죠. 그걸 이제 보통 개인 맞춤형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도 마찬가지죠. 그 피드를 보여줌에 있어서 내가 이제 좋아요를 평소에 많이 누른 사람에게를 더 많이 보여주는 등 그런 어떤 맞춤형 알고리즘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제 강연도 쉽지 않겠지만 어떤 그런 개인 맞춤형 강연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런 개인 맞춤형 알, 그 강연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제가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연령대의 분들이고 어떤 젠더이며 어디 사는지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그래서 강연 내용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죠. 먼저 자연스럽게 공통적인 질문을 좀 드릴게요. 자신이 이제 질문에 해당하면 손을 자연스럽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앞에 예. 이렇게 보이듯이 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보 수집을 할 건데요. 동의를 하지 않으면 더 이상 강연을 할 수 없습니다. 다 동의하시죠? 네. 자, 혹시 에드워드 스노든은 아시는 분 손 들어주시겠어요? 한 오분의 이 정도 분들이 에드워드 스노든 알고 계시네요. 그러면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 읽어보신 분 혹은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이번에는 절반 정도, 이분의 일 정도가 들어보셨고, 그러면 이건 좀 더 많을 텐데 드라마 블랙미러를 보신 분 계신가요? 어? 생각보다 적네요. 블랙미러 그럼 들어보, 들어보신 분 혹시 어떤 드라마다 대략적으로? 그러면 공통적인 질문은 이 정도면 됐고요. 조금 더 개인적으로 가볼게요. 어, 거기 제일 앞에 계신 분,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홍명교님. 네. 그 앞에 질문들에 손을 세 개 다 드셨더라고요. 다 알고 계셔. 이미 어느 정도 해박하고 문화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좀 더 이분에게 맞춤형 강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좀 더 질문을 해볼게요. 혹시 이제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네?
가족관계. 네.
부모님이랑 동생.
부모님이랑 동생. 정치 성향은 어떻게 되세요?
말하면 돼요?
어?
음, 뭐, 진, 진보자?
말씀하세요. 진보적이다. 아, 진보적인 분이시고. 그러면 이제 혹시 가입하신 노조나 활동하시는 단체가 있나요? 뭐 예, 아니요로 대답해 주셔도 돼요.
있어요.
있어, 있어요. 네. 그러면 최근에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어떤 구매한 가장 최근의 물품이 뭔가요? 결제한 거.
카메라.
카메라. 대답 잘해주시네요. 그러면 그 혹시 이메일 패스워드는 어떻게 되나요?
그거 왜 말해? <laughs>
혹시 지금 뭐 데이트하고 있는 상대가 있나요? 이상형은? 아니면 친구 관계는? 그 점점 이제 그러면 통장 비밀번호는 어떻게 되나요? 통장 잔액 얼마나 갖고 계세요?
대답하기 힘들죠. 이런 정보들이 사실 다 개인 맞춤형 서비스라는 이유로 수집되면서 다음과 같은 약관 등에 보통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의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 중 아주 일부입니다. 어, 정말 깨알 같아서 사실 읽으라고 놔둔 건 아니에요. 그냥 위압감을 느껴지더라고요, 읽어보면. 저는 이거를 한창 읽어보던 때가 있었는데요. 이게 매번 업그레이드가 돼서 내용이 계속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유저들이 보통은 여기 계신 분들 페이스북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어, 동의를 웬만하면 했을 거예요. 당연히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렇더라도 이 이용 약관이나 이런 것들을 읽어보신 분은 정말 없을 겁니다. 게다가 방금 이제 제가 앞에 계신 분에게 질문했듯이 어떤 굉장히 사적인 정보들, 뭐 최근에 신용카드로 뭘 구매했나, 뭐 가족관계 어떻게 되나, 뭐 친구관계는 어떻게 되나, 이런 것들 웬만하면 이제 수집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수집한 정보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것들이 약관에 보통 다 써 있어요. 하지만 보통 우리는 읽지 않고 넘어가죠. 이런 식으로 수집한 정보는 마음대로 어쨌든 사용하고 또 다른 파트너를 맺은 회사와 공유하고, 그게 지금 어떤 이 데이터 기반의 어떤 인터넷 위에서 굴러가는 혹은 기술 위에서 굴러가는 어떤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 기업들의 보통 구조입니다. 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제목에 감시자본주의 얘기를 조금 이제 네, 뭐 본격적으로 강연을 시작해 볼게요. 강연에 한 크게 두 파트 정도로 나눴는데요. 첫 파트는 주로 좀 제 얘기를 할 거예요. 어, 이 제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이제 강연 듣는 분들에게 마음이 좀 더 와, 와 닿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 얘기니까 쉽게 말할 수 있고, 저는 일단은 사진가이기 때문에 제가 찍은 사진을 몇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랑할 건 아니고요. 그냥 사진 보면서 감상도 하고, 뭐 굳이 캡션을 달지 않아도 어떤 때에 어떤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 사진인지는 알겠죠? 뭐 박근혜 하야. 어, 그리고 이 사진은 또 어떤 그런 커다란 집회에서 경찰의 물대포와 이런 걸 맞는 사람들, 마찬가지로 집회에 나간 여러 청년들입니다. 뭐 전 주로 이런 사진을 찍어오던 사람입니다. 사회에 이제 어떤 갈등이 있고 어떤 문제가 드러나고 있고 공권력이 어떤 식으로 시민을 억압하고 대하는지. 뭐 근데 항상 그런 이런 사진을 찍으려고 현장에 나가다 보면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어요. 카메라를 같이 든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기자도 아니고 저 같은 일반적인 사진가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메라를 들고 열심히 찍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채증 경찰이죠. 경찰도 굉장히 사진과 영상을 많이 찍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찍어왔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접니다. 예. 사진을 찍다가 저도 저렇게 경찰에 연행당한 적이 있어요. 손에 이렇게 카메라를 꽉 쥐고 소중하게, 예, 비싼 거니까 제 전 재산이었는데 어, 저렇게 연행을 당한 후에 경찰 조사를 받는데 경찰이 이제 조사를 하면서 보여주더라고요. 당신이 일단은 뭐 이곳에 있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증거로 제가 찍힌 사진과 영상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보여주더라고요. 사실 경찰이, 채증 경찰이 현장에서 무슨 사진을 찍으면서 어떤 식으로 뭘 찍을까, 그리고 어떻게 관리될까, 이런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궁금한 요소를 조금은 해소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물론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좀 즐겁기도 했죠. 그런 시스템을 엿볼 수 있는 거니까. 그 이후로 점점 더 채증 경찰에 대한 어떤 집착이 많이 생겨서 어, 이런 식으로 현장에 갈 때마다 채증하는 경찰들에 대한 사진을 계속 계속 찍어왔습니다. 큰 의미는 없고 사실 어, 그냥 복수심이 컸어요. 너네가 찍으면 나도 찍겠다, 이렇게 단순하게 이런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이거는 뭐 캠코더로 찍고 있는데 되게 카메라가 괜찮은 거라서 얼굴 자동으로 탐지하고 따라가네요. 찍기 좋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 굉장히 어, 한편으로는 끔찍했어요. 사람들이 어쨌든 자신의 주장을 하면서 울부짖고 분노하고 어떤 화를 내고 이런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 속에서 경찰 카메라를 든 사람들은 굉장히 무감각하게 계속 그 현장을 바라보면서 찍어내야 한다는 거예요. 동시에 저는 어쨌든 간에 경찰이 이걸 하는 것이 과연 정말 합법적인 법 집행인가, 이런 거에 대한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었죠. 아니, 이렇게 아무 때나 그냥 카메라를 계속 들이대도 되는 것인가? 법적으로 이게 괜찮은 것인가? 그런 의구심을 갖고요. 그러던 어느 날 평온하게 집에서 그냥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뒤통수를 맞습니다. 어, 뒤통수는 아니고 앞통수인데요. 이것도 제 사진입니다. 제 얼굴이에요. 제가 찍은 사진 아니고 제 얼굴 사진. 이걸 누가 찍었을까요? 네, 채증 경찰이죠. 채증 경찰이 이렇게 찍은 사진을 제가 어쩌다가 보게 된 걸까요? 경찰이, 그러니까 저는 잡혀가지는 않았는데 경찰이 어느 순간 편지를 한 통 보냈어요. 이제 당신이 이러이러한 불법 행위자가 되었으니 조사를 받으라. 당신이 사진 찍힌 것을 보니까 불법 행위 벌였으니 와서 조사를 받고 법의 준엄한 심판을 기다려라. 뭐 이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조사를 열심히 받았어요. 뭐 정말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개인정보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들. 그리고 웬만한 것들은 사실 다 알고 있었어요. 대체 어떻게 저기 저 작게 돼 있는, 여기 보이시면 이게 이게 전데 이 안경 쓴 제 사진, 여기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얼굴은 어, 뭐 이쯤에 있어요. 대충 기자님 뒤쪽에, 여기 있네. 여기 아래쪽에 보면 정말 작게 나온 얼굴인데 제 얼굴이라면서 이거를 증거로서 제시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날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 창덕, 창덕궁 앞에 도로점거에 참가했다라는 증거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천십사 년 팔월 보신각 앞에서 도로점거에 참여했다. 뭐 보면 어 되게 이제 어떤 사진의 과학적인 증거로서의 그런 능력을 다하기 위해서 이런 각종 메타데이터를 다 정리해놨어요. 심지어 카메라는 무엇이고 뭐 니콘 뭐 디포로 찍고 디포, 니콘 디포면 제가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싼 카메라였는데 부럽더라고요. 뭐, 뭐, 뭐 노출은 어땠고 사진 찍을 때 이런 건 어땠고 이런 거 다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뭐 조사는 큰 그거 없이 끝났어요. 경찰 조사니까. 그냥 저는 웬만한 질문들에 대해 그냥 묵비를 다 했고요. 피의자의 얼굴이 아닌가요? 묵비하겠습니다. 뭐 다 묵비했죠. 묵비 말고는 뭘 하겠어요. 제가 변호사도 아니고 뭐가 더 좋은지도 모르고. 그러다가 이제 한 구 개월 정도 있다가 이 조서를 받고 구 개월 정도 있다가 벌금이 나왔어요. 법원에서 편지를 보낸 게 피고인을 벌금 오백만 원에 처한다. 범죄 사실, 일반 교통방해, 아까 사진 찍힌 날짜, 이 사진을 증거, 사진 증거를 바탕으로, 어, 오백만 원을 저에게 이제 벌금을 내라. 이런 좀 재수없는 일을 겪으면서 저는 생각을 조금 더 달리하게 됐습니다. 단순히 이제 그런 한낱 복수심에 휘날리면서 복수심에 이제 휘말려서 아, 너네가 찍으니까 어, 나도 찍어야 돼 이런 사사로운 감정을 갖고 그냥 아무렇게나 경찰을 찍을 게 아니라 조금 더 이거는 면밀하게 살펴보고 검토를 해봐야 할 부분들이 있다. 세상을, 세상이 좀 더 망가져 있구나. 뭐 그런 일 겪으면서 어쨌든 저는 뉴스를 보고 뭐 법도 보고 어떤 기술들이 시민들을 통제하고 감시하고 혼내는 데 사용되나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진보 네트워크 센터라는 시민단체에서 활동도 하게 됐고요. 보시면 이걸, 이거는 제가 이제 재판을 받으면서 오백만 원 재판을 받으면서 썼던 글 중 하나인데요. 사실 제가 썼는지 기억 안 나요. 변호사님이 써줬는지 뭐 아마 제가 썼겠죠. 굉장히 명문 같은데 지금 보니 좀 아니네요. 그뿐 아니라 사건 기소의 적법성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피고인을 피의자로 특정해낸 수사의 과정이 과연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정하는 방식에 따른 것인가 하는 의문입니다. 경찰이 피고인에게 제시한 자료들은 집회 및 시위 현장에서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사진 채증한 자료를 통해 피고인의 인적사항을 알아낸 것입니다. 이는 국가와 국가가 집회와 시위에 참여하는 시민들을 식별하고 정보를 직접 관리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시민들에 대한 국가감시이자 명백한 사생활 침해입니다. 뭐 이런 말을 써놨네요. 뭐 이런 말을 써서 그런지 결국엔 이심에서 무죄를 받고 벌금 오백만 원 내지 않게 됐습니다. 좋은 일이죠. 어쨌든 경찰은 이러한 것, 그러니까 제가 찍힌 사진과 같은 채증 사진을 편하게 데이터베이스로 관리하는 등, 그러니까 사진을 그냥 찍고 그거를 바로 분류하는 게 아니라 채증 관리 판독 프로그램에 관리를 하고 직접적인 어떤 이 사람이 누구인지 정보를 입력하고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한창 일이 불거졌던 때는 이거에 대한 사실들이 좀 많이 밝혀졌어요. 언론이나 뭐 국정감사 이런 걸 통해서.
그런데도 실상을 사실 명확히 알기란 너무나 힘든 일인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내 사진을 보고 이게 나인지 어떻게 판명하며 내 신상을 어떻게 알고 있고 어째서 알고 있고 이런 것들 말이죠. 작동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럴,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아마 좀 상상력과 동시에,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알아야 하니까 모르는 일에 대해서, 동시에 기술적으로 어떤 일들이 가능한가, 그리고 법적인 한계는 어디인가, 이 정도를 좀 알면서 생각을 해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찰은 어떻게 제가 찍힌 사진을 바탕으로 이걸 저라는 걸 알고 벌금형을 내릴 수 있었을까요? 저는 물론 그 전에 한번 경찰에 연행돼서 어떤 연행되었던 범죄 기록이 있습니다. 뭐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이런 걸로요. 그런데 그러면 그 옛날 일을 가지고 저를 추정해서 얼굴을 알았을까요? 꼭 그런 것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집회에 한 번도 나갔다, 나가지 않았던 사람, 혹은 어떤 범죄 기록이 전혀 없는 사람, 시민단체 참여 기록 같은 게 전혀 없는 사람도 채증 시스템을 통해서 법원에 그냥 이제 명령을 받거나 조사를 받으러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소환장이나 조사를 받는 일들이 벌어졌으니까요. 어쨌든 이런 지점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그 사진이라는 하나의 기술적인 도구가 권력을 위한, 권력이 시민들을 탄압하기 위한 도구가 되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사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무슨 일을 저질렀나는 관심 없이 이 사람이 어떤 장소에 있다는 걸 기반으로 그 사람을 범죄자로 몰아가는 거예요. 식별이 된다면 거기에 이제 기소를 하고, 식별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마디로 좀 정말 시민들이 알 수 없는 상태에서 공권력이 미쳐 돌아가는 겁니다.